네.
불말 한번 더 쓸까?
일하자 일. 무슨 일이죠?
완전 파시어 예상하고 있었을 거거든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근데 나 이 판도 그냥 블마 쓸래.
거의 도움이 필요한가요?
왠지 크립트로드는 안 쓸 것 같거든요? 아, 크립트로드 쓰면 어떡하지?
할 수 있고 말고요.
아, 아니 이메 크립트로드 은근 많이 나오는데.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일하자 일. 네, 일하자 일. 네. 무슨 일이죠?
메이크업을 해서 그렇다고?
할 수 있고 말고요. 준비 완료한가요?
더 필요합니다.
네.
크립트로드 나오면 어쩔 수 없지 뭐.
좋아요, 좋아.
금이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죠?
화질이 안 좋아졌다고? 왜지?
기꺼이 합조.
약간 프레임 드랍 일어났나?
준비 완료한가요?
아닌데?
금이 더 필요합니다.
괜찮은데?
좋아요, 좋아. 무슨 일이죠? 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연결 상태 우수하다고 떠있는데요?
네. 기꺼이 합조.
도움이 필요한가요?
도움이 완료하자 일. 네. 작업 완료 완료.
준비를 건설해야 합니다.
할 수 있고 말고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할 수 있고 말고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일. 네. 기꺼이 합조. 무슨 일이죠? 도움이 필요한가요? 준비 완료. 네. 작업 완료.
아, 간간히 간간히 하는데 이렇게 말씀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좋아.
이게 꾸준하게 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일이죠? 네.
늘 죄송합니다.
무슨 일이죠? 일하자 일. 도움이 필요한가요? 좋아요, 좋아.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기꺼이 합조.
어, 잠깐만, 아씨, 나 그거 안 지었다.
무슨 일이죠?
상점 안 지었다. 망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아, 상점 안 지었네. 실수했다.
명을 모두의
그냥 어쩔 수 없다. 다른 식으로 운영해야지.
뭘 원하십니까?
네.
대장님, 이제 죽어라.
아, 실수했다. 아씨.
나무가 필요합니다.
대신에 테크 빠르니까 다른 식으로.
SJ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항상 힘내십시오.
아, 제이님 만원 고맙습니다.
뭘 원하십니까?
고맙습니다. 이겨야지. 이것도 이기겠습니다.
거기에 못 짓겠는데요. 할 수 있고 말고요.
양 뭐야 이거 씨. 어, 안돼!
네. 좋아요, 좋아.
고맙습니다. 항상 힘내겠습니다.
뭘 원하십니까? 네.
무슨 일인가? 병을 기다리겠다.
대장님,
어떤 임무지?
대장님,
무슨 일이죠? 일하자 일.
뭘 원하십니까?
크립토드는 아닌 것 같아요. 예.
훌륭한 선택이군. 병을 기다리겠다.
대장님, 네.
무슨 일인가?
뭘 원하십니까?
어, 뺏기나?
어떤 임무지?
불안하다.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 꽂힌다. 하지만
원하십니까?
작업 완료.
불마는 데나보다 빠르다.
내 검을 받아라.
네.
병을 기다리겠다.
녹타르.
알겠다.
왜 안 오지? 안녕하세요. 맞다. 아, 해고 나왔잖아.
뭘 원하십니까?
오, 네. 병을 기다리겠다. 무슨 일인가?
작업 완료.
뭘 원하십니까?
어떤 임무지?
뭘 원하십니까?
선택이군.
작업 완료.
어디? 네.
오, 알겠다.
적적.
병을 기다리겠다.
대장님.
어떤 임무지?
뭘 원하십니까? 네.
병을 기다리겠다.
어디로 갈라나?
어떤 임무지?
뭘 원하십니까?
그래.
9시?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그냥 들어오네?
기다리겠다. 오,
네. 무슨 일이죠?
일인가?
도망쳐.
어떤 임무지?
도움이 필요한가요?
병을 기다리겠다. 그래. 오, 무슨
뭘 원하십니까?
이게 빠른 게 안 좋아요.
업그레이드 완료. 대장님.
빨라서 정신이 없어가지고 내가 뭘 못해.
병을
내가 오히려 당하는 느낌이야.
뭘 원하십니까?
그냥 시작하겠죠? 안 하나요?
기다리겠다.
하고 싶을 텐데.
대장님.
하고 싶을 거야. 내가 먹고 싶었고.
병을
뭘 원하십니까?
무슨 일인가?
대장님.
불타는 칼날단을 위하여.
네.
알겠다.
대장님.
아유, 너무 고마워.
무슨 일이죠?
둘 다 좋아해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대장님.
어떤 임무지?
웃긴다, 웃긴다. 근데 연판 취향이 되게 빠르거든요, 제가. 홀업을 진짜 겁나 빨리 눌러가지고 취향 3렙은 아주 쉽게 찍을 수 있겠습니다.
임무지? 병을 따르겠다.
여기 또 사냥하려고 저기.
훌륭한 선택.
여기.
뭘 원하십니까?
더스트 사나? 아, 더스트 샀네.
네.
그러면 제가 그냥 먹죠, 여기.
뭘 원하십니까?
그냥 과감히 먹겠습니다. 저 먹어도 되죠?
뭘 원하십니까?
먹겠습니다, 여기.
대장님.
다즈딩고.
있습니다.
기꺼이 해주지.
아, 좋았다. 아, 진짜 개쩔었다. 저 센트리워드 개쩔었다. 쿠엘!
인큐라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Soin 속 로라이어.
아, 고맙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속이 인기가 많은데 이렇게 말씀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일도 아니지.
병을 기다리겠다.
알았다.
어떤 임무지?
작업 완료.
해설은 다 그냥 그게 있는 것 같아요. 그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다부.
무슨 일인가?
다부.
타즈딩고.
야, 이거 못 참지.
뭘 원하십니까?
한바탕 놀아볼까?
아, 여기서 딱 하나 나와줬어야지, 그거. 헬스톤 나와줬어야지.
빨리 움직여.
죽어라.
도망가자. 도망쳐. 옷까지 하고 도망쳐.
기꺼이 해주지. 무슨 일인가? 오, 죽이는 것쯤 일도 아니지. 무슨 일인가? 병을 기다리겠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아, 나 근데 블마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나 이렇게 낯설지? 빌드가? 빌드가 이렇게 낯설죠?
한심한 놈 같으니. 병을 기다리겠다. 그래, 병을 따르겠다. 기꺼이 해주지. 훌륭한 선택이군. 알았다. 무슨 일인가? 졸진의 복수입니까? 어떤 임무지? 타즈딩고. 뭘 할까요? 한바탕 놀아볼까? 죽이는 것쯤 일도 아니지.
어디로 갔나? 내 쪽으로 갔나? 아, 여기 있다.
무슨 일인가?
스틸을, 아이, 아이템 차이 꽉 찼네. 아이고.
내 칼이 목마르다.
4렙짜리라서 이거 먹겠습니다, 제가.
졸진의 복수.
네, 신사답게.
빨리 움직여. 알겠다. 훌륭한 선택이. 좋아.
아이, 너무 상처 주는 말인데?
한바탕 놀아볼까?
왜 그렇게 상처를 주는 거야?
알았다.
어?
무슨 일인가? 병을 기다리겠다.
상대가 잘하니까 지는 거지. 아, 물론 제가 못하는 것도 있지만.
업그레이드 완료.
어?
타즈딩고.
아이, 왜 상처를 주는 거야?
죽어라. 빨리 움직여.
슈퍼채팅 깽값이라 생각하겠습니다.
기꺼이
고맙습니다, 어쨌든.
한심한 놈 같으니. 빨리 움직여.
깽값이지 뭐.
한심한 놈 같으니. 한바탕 놀아볼까? 좋아.
병을 기다리겠다. 병을 따르겠다.
우승하는 거 거의 못 보셨죠? 못 보셨죠?
알았다.
저도 거의 못 봤어요.
타즈딩고.
저도 못 봤어요. 이상한 게 아닙니다. 정상이에요.
알았다. 죽이는 것쯤 일도 아니지.
어떤 임무지?
한바탕 놀아볼까?
뭘 원하십니까?
무슨 일인가? 병을 기다리겠다.
도끼를 휘두를 시간이군.
금이 더 필요합니다.
명을 내리게. 타즈딩고.
나 진짜 아이템 이거 진짜 안 팔고 잘 가지고 있었다.
좋아.
고마워라, 칩튼. 솔직히 널 위해서 진짜 아끼고 있었다잉.
준비가 끝났. 빨리 움직여. 명을 내리게.
연구 완료.
기꺼이 해주지. 무슨 일인가? 알았다. 타즈딩고.
어떤 임무지?
기꺼이 해주지.
알겠다.
한바탕 놀아볼까?
어떤 무슨 일인가?
빨리 움직여.
아, 늦은 것 같은데? 나 괜히 5시 온 것 같은데? 아, 싸하다 약간 느낌이.
좋아. 좋아.
제발. 아, 늦었다. 근데 좀.
기꺼이 해주지.
왜 라업 안 터지냐? 아씨.
알았다.
무슨 일인가? 병을 기다리겠다.
죽어라. 타즈딩고. 어디로 갈까요?
어떤 병을 기다리겠다.
내 칼이 목마르다. 죽이는 것이 일도 아니지.
크리! 아, 그래도 좀 죽었는데 아깝다. 씨.
죽어라.
병을
개잘 싸웠다.
한바탕 놀아볼까?
씨, 이득 많이 봤다.
무슨 일이죠?
어떤 임무지?
빨리 움직여. 처치할까요?
무슨 일인가?
뭡니까?
병을 기다리겠다.
타즈딩고.
병을 따르겠다.
기꺼이 해주지.
병을 따르겠다.
알았다.
어떤 임무지?
좋아. 누굴 처치할까?
오, 아이템 좋아요 이거.
명을 내리게. 한바탕 놀아볼까?
그만 줄까? 아니야, 시원이 만화 치는 게 나을 것 같아.
무슨 일인가?
어떤 임무지?
명령은
무슨 일인가?
빨리 움직여.
Thank you, I love you too.
기꺼이 해주지.
병을 기다리겠다.
빨리 움직여.
어떤 임무지?
도움이
좋아.
어떤 임무지?
필요한가요?
준비가 끝났네. 오, 훌륭한 계획이네. 알았다.
병을 기다리겠다.
일루정이죠 저거?
타즈딩고.
무슨 일인가? 병을 기다리겠다.
어, 먹었다. 11시냐?
한바탕 놀아볼까?
11시냐? 11시 못 먹었네요.
임무지?
이거 근데 먹으면 뒤치울 것 같은데?
타즈딩고. 명을 내리게.
무슨 일인가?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발견, 발견.
기꺼이 해주지.
알겠다. 오, 병을 기다리겠다.
빨리 움직여.
무슨 일인가?
좋아.
어떤 임무지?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다.
더 건설해야 합니다.
버로 너무 늦게 줬어. 아, 이런.
놀아볼까? 한바탕 놀아볼까?
훌륭한 선택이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빨리 움직여.
작업 완료.
타즈딩고.
네? 무슨 일이죠?
좋아.
어떤 임무지?
알았다. 기꺼이 해주지.
어떤 임무지?
빨리 움직여.
네?
병을 기다리겠다.
알았다.
알겠다.
타즈딩고.
도움이 필요한가요?
병을 기다리겠다.
한바탕 놀아볼까?
훌륭한 선택이다.
워3 망했어.
어디로 갈까요?
워3 끝났어.
좋아.
저도 워3가 좀 잘 됐으면 좋겠네요.
타즈딩고. 말씀만 하시. 기꺼이 해주지.
완료.
기꺼이 해주지.
어, 뭐야, 지금 오셨어.
빨리 움직여.
아씨.
한바탕 놀아볼까?
어떤 임무지? 무슨 일인가?
알았다. 좋아.
아이.
무슨 일인가?
다행이다. 아, 그래 잡았다.
타즈딩고.
아이, 좀 손해봤지만 어제 포탈 태워가지고. 이런 확실히 프리 파밍이지.
무슨 일인가?
이거 이대로 그냥 줘야겠다.
한바탕 놀아볼까? 어디로 갈까요?
어, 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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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기꺼이 해주지. 명령은 명예가 나를 이끌리라. 무슨 일인가? 명령 울진의 복수.
오케이, 3렙이다.
죽이는 것쯤 일도 아니지.
무슨 일인가?
준비가 끝났다.
어떤 임무지?
빨리 움직여.
블마템 또 나왔네.
좋아.
병을 기다리겠다.
머리까? 리데링 더 가죠.
좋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인가? 울진의 무슨 일이죠?
어떤 임무지?
타즈딩고.
무슨 일인가? 병을 기다리겠다.
빨리 움직여.
상황이 너무 좋다.
한바탕 놀아볼까?
병을 기다리겠다.
알았다.
어떤 임무지?
무슨 일이죠? 기꺼이 기꺼이 해주지.
무슨 일인가?
필요합니다.
무슨 일인가?
알겠다. 타즈딩고.
어떤 임무지? 병을 기다리겠다.
기꺼이 해주지.
치프틴한테 무포를 안 넘겨줘도 된다는 게 너무 좋아.
죽겠는데요. 뭘 할까요? 알았다.
그리고 아까 5시에서 교전이 너무 큰 이득이었어요.
병을 기다리겠다.
빨리 움직여.
어떤 임무지?
언데도 멀티했나? 왜 안 오지?
좋아.
어떤 임무지?
운명
병을 따르겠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한바탕 놀아볼까?
병을 기다리겠다.
멀티를 했으면 이게 달라지는데. 뭐야.
작업 완료.
네온 사인이다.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인가? 병을 기다리겠다.
알았다.
아, 부담되는데?
한바탕 놀아볼까?
무슨 일인가?
준비가 끝났네.
잘 싸워야 되는데 이거.
명을 내리게.
알겠다. 그래.
빨리 움직여. 좋아.
내가 내다본 그대로.
무슨 일인가? 알겠네. 한심한 놈 같은 가시지.
어떤 임무지?
내 칼이 목마르다.
병을 기다리겠다.
타즈딩고.
꿈이 예견한
기꺼이 해주지.
어떤 임무지?
아씨, 왜 잡혔어.
내 칼이 목마르다.
무슨 일인가?
좋아. 알았다. 명령은
오케이, 포이킬.
한심한 놈 같아. 어디로 갈까요? 더 필요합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아이씨, 나도 히든 필이야.
울진의 복수하게 죽이는 것쯤 일도 아니지.
병을 기다리겠다.
크리가 터지냐. 아씨, 빗나감.
병을 기다리겠다.
뭡니까? 네. 빨리 움직여.
아, 아까워.
임무지?
명령은 준비가
무슨 일인가?
대지의 영혼이 날 인도하리라.
끝났네. 울진의 복수를.
아이, 빗나감, 씨.
꿈이 예견한 대로
어디로 갈까요?
어떤 임무지?
타즈딩고. 명을 내리게.
무슨 일인가?
멀티 없지? 오케이.
병을 기다리겠다.
<clears throat> 내 병력이 멀티가 없을 병력이었어.
훌륭한 선택이.
금방 확실하게 확인하고 와야지.
울진의 복수를.
무슨 일인가? 오, 어떤 임무지? 병을 따르겠다.
기꺼이 해주지.
무슨 일인가?
병을 기다리겠다.
못 참지. 아, 근데 참아야겠는데 아이템이.
어떤 임무지?
아씨, 템창이 부족하네. 아, 이거 아이,
병을 기다리겠다.
기꺼이 해주지. 누굴 처치할까요?
무슨 일인가?
노비를 주고. 못 참지. 발로 사자.
훌륭한 선택이다.
준비가 끝났네.
난 현질이야.
병을 기다리겠다.
명을 내리게.
슈퍼 과금러 핵소인 핵과금러다.
무슨 일인가? 병을 따르겠다.
500원짜리 무려.
어떤 임무지?
<clears throat>
무슨 일인가?
더 필요합니다. 빨리 움직여.
알겠다.
울진의 복수를.
병을 기다리겠다.
알았다. 어디로 갈까요?
어떤 임무지?
뭐야? 오, 어떻게 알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병을 기다리겠다.
쉐이드 있나봐. 근데 멀티 여기 먹었나 본데요?
알겠다. 어떤 임무지?
빨리 움직여.
아닌가? 아니야. 그럼 급할 거 없어.
타즈딩고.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안가, 안가, 안가.
알았다.
병을 기다리겠다.
좋아. 뭡니까?
아우, 말바 하나 있었으면 잡았는데 저거.
한바탕 놀아볼까?
씨.
뭘 할까요? 기꺼이 해주지.
준비가 끝났네.
어떤 임무지?
뭘 할까요?
무슨 일인가?
명령은
울진의 복수를
병을 기다리겠다.
훌륭한
기꺼이 해주지.
어떤 임무지?
계획이네.
어디로 갈까요? 타즈딩고.
명령은
병을 기다리겠다.
그거
준비가 끝났네.
무슨 일인가? 오, 병을 따르겠다.
명을 내리게.
음포를 좀 사올까?
무슨 일인가?
울진의 복수를.
어떤 임무지?
도움이 필요한가요?
병을 기다리겠다. 무슨 일인가?
더 필요합니다.
명을 내리게.
병을 기다리겠다.
11쪽 체크를 안 하긴 했는데 없겠지?
더 필요합니다.
명령은
어떤 임무지?
온다, 온다.
훌륭한 선택이.
한 번 더 네온사인?
준비 완료.
마법 됐어요?
울진의 복수를.
병을 따르겠다.
대지의 영혼을 잘 인도하리라.
훌륭한 선택이.
알았다.
무슨 일인가?
좋네.
좋아.
병을 기다리겠다.
근심이라도 있나? 영혼이 대지의
워커는 최대한 멀리 있어야 돼. 워커가 점사되면은 기분 나빠.
뭡니까?
어떤 임무지?
준비가 끝났네.
언데드가 들어오기 진짜 너무 부담스러운 철옹성이지.
누굴 처치할까요? 울진의 복수를. 금이 더 필요합니다.
토 나올 거야.
도움이 필요한가요?
어떤 임무지?
<coughs>
준비가
병을 기다리겠다.
빨리 움직여.
끝났네. 명령은
블마 아이템 보세요.
임무지?
<laughs> 너무 좋고. 온다. 다리 샀네.
알겠다. 무슨 일인가?
울진의 복수를.
난 대지와 하나다.
한바탕 놀아볼까? 뭡니까?
어떤 임무지? 훌륭한 선택이. 병을 따르겠다.
타즈딩고.
알겠다.
공이업 됐어. 나 공이업 됐다잉. <clears throat> 여긴 공일 방일.
좋아.
오케이, 링크 좋았어요. 포즈 안 터져주냐? 아, 이제 구데기 같은 몹 이거.
빨리 움직여. 부름에 응하리. 한바탕 놀아볼까?
어떤 임무지? 그래, 알겠다.
작업 완료.
대지와 하나다.
무슨 일이?
한바탕 놀아볼까?
아, 터져라 좀. 와, 6대 때렸는데 한 번도 안 터진 거 실화예요?
훌륭한 선택이군.
아, 너무 구데기잖아.
딩고.
어떤 임무지?
아, 저걸 제일 비싼 값에 판다는 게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이게?
병을 기다리겠다.
빨리 움직여. 울진의 복수를 뭘 할까?
어떤 임무지?
준비가 끝났네.
돌격 준비 완료.
알았다.
말씀만 하십시오.
빨리 움직여.
순간 내가 라옵을 안 들고 있나 했어.
뭘 처치할까?
그런 의심이 들었다.
기꺼이 해주지.
무슨 일입니까?
한바탕 놀아볼까?
무슨 일입니까?
어디로 가든고
고갈될 것입니까?
기꺼이 해주지. 심한 놈 같은. 한바탕 놀아볼까?
딜이 세니까 그냥 찍어 눌러버린다.
빨리 움직여. 뭘 할까? 무슨 일은 어디로 갈까? 일도 아니지. 내 칼이 목마르다.
하나가 부족합니다.
오케이.